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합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사람이 등불을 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이 산상수훈에 관한 말씀, 오늘의 그 주요한 내용이 여덟 가지 복에 관한 팔복의 말씀, 그리고 소금과 빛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 팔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말하는 그 복의 개념을 우리에게 새롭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팔복에 관한 이 가르침의 말씀은 한편으로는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가져야 될 중요한 성품을 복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잘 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복을 어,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이 가르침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어요. 세상에서 잘 되어지는 것도 사실은 복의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이것이 진정한 축복의 삶으로 여기셔야 됩니다. 세상에 있는 물질이 많이 있어서 그것이 복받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이것은 제한적인 복이에요. 불안한 복이에요.
완전하지 못한 복입니다. 물질이 있으면 복이고 없으면 어, 복이 아니다라고 하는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복 자체가 물질이다라고 하는 연결로 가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것이 복이다라고 이렇게 단순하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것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으니 세상에서 누리는 것이 복이라고 그렇게 쉽게 판단 내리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 하는 거죠. 믿는 자들이 이와 같이 우리는 세상에 있는 영향을 받는 삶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온전하다라고 우리는 확신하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없이 하나님의 것을 사모하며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것이 충만함인 줄로 여겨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주시는 것을 사모하고 간절히 간구하는 자리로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가지고 있는 모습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 또 이런 부분들이 우리 안에도 있으면 참 편리하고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들이 많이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전혀 무의미하거나 쓸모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의 사람들로 그 환경을 누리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가 불행한 인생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세상에 있는 사람처럼 되지 않는다고 해서 스스로 인생이 만족스럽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모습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 참 하나님께서 섭섭하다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비록 세상에 있는 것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또 그와 같은 것을 누리지 않더라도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은혜이고 복인 줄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세상이 가져다 줄 수 없는 걸 주시는 하나님 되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가르쳐 주시기도 주시는 이 말씀이 이 팔복의 귀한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이것은 세상에서 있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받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들의 모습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자들이 진정한 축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그 온전함을 나타냅니다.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요. 그들에게 변화를 일으키고요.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그러므로 세상이 풀지 못했던 것을 푸름으로 통해서 회복을 얻게 하시는 그 역사가 나타나는 이 상태가 진정한 축복의 상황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처럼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이 말씀의 모습을 따르지 않습니다. 강한 것이 힘인 줄로 알아서 그것을 모두가 원하고 있어요. 부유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권세가 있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복이라고 그렇게 쉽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며 무엇보다도 멸망하는 심판으로 나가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는 진정한 축복을 얻는 길로 나가게 하는 그런 영향을 가지게 하는 것이 이 팔복의 의미와 이 팔복의 성품을 가진 성도가 이 시대에 참된 축복과 은혜 아래 누리고 있는 그 귀한 모습인 줄로 압니다. 우리는 이 팔복에 나오는 여덟 가지의 이 성품과 가치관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사모해야 할 일인 줄로 여기시고, 우리가 이처럼 이 시대 앞에서 하나님 앞에 심령이 가난하고 하나님 나라를 부르짖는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모든 일에게 온유하며 의에 주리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세워지기를 사모하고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하고 화평하며 의를 위하여서라면 그 어떤 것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주의 십자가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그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도 힘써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말씀이 내 안에 기도의 제목이 되셔야 됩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기도의 그 간절함과 더하여서 이런 말씀이 내 삶 속에 드러나게 하시고, 이와 같은 말씀이 우리 교회 안에 나타나게 하시고, 오늘 이처럼 수많은 성도들이 이 악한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 말씀에 따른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축복을 오늘의 이 시대 앞에 나타낼 수 있기로 여러분 사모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정말 탁월한 비유를 쓰셨어요. 소금이 되어라, 빛으로 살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있어서 이 소금은 첫째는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 둘째는 정말 맛을 내게 하는 중요한 재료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소금은 제사를 드릴 때에 정결케 하는 것을 상징하는 어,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은 믿음의 성도들이 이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썩어져 가는 상황, 이것이 뭘 얘기합니까? 세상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세월이 지나가면 다 낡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영원한 게 없어요. 사람 몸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 세상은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지나면 낡아질 수밖에 없고 썩어 없어질 수밖에 없더라 그 말인 거예요. 영원한 게 없다 그 말인 거죠. 우리는 이렇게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들을 붙잡으려고 얼마나 애를 쓰고 살았는지 말로 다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그거 다 붙잡아 봐야 세월 지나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허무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에 이르는 사람, 주 안에 있지 아니하고 생명이 그 안에 있지 않은 인생은 그 마지막이 정말 덧없는 인생이다. 허무한 인생이다. 내가 이렇게 인생 끝날 줄 알았더라면, 이렇게 허무하게 마칠 줄 알았더라면 내가 왜 이렇게 세상에 있는 것들을 붙들려고 살았나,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더라 그 말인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영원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세상을 마치는 그 삶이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영생의 길이 열려 있는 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이를 붙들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라질 수밖에 없는 세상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참된 소망이 하나님 나라인 줄로 알아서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이것이 변하지 않는, 썩지 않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환경이 부족하거나 세상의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그것이 혹 고난이 될 수도 있고 아픔이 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하게 본다는 거죠. 어떻게 당신은 이런 상황인데도 어떻게 그렇게 불평 한마디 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더 우리보다 밝은 모습 보이기도 하고 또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더 수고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모습이 도대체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있는 것들에게 우리는 붙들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에는 이것이 그들에게는 희망이 되게 한다는 거예요. 아, 이것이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었구나. 나는 세상에 있는 것들만 붙들면 살면 잘 살 줄 알았더니 아무 의미가 없던 것이었구나. 이걸 깨달아 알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의 성도가 가셔야 되는 소금 같은 삶이죠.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대에 세상의 영향을 받아 썩어 없어질 것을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주님만을 붙들고 사모할 수 있는 그 간절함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소금이 맛을 잃으면 정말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이 시대의 사람들은 이 소금이 굉장히 비싸고 고가인 그런 소금이었어요. 바닷물을 말려가지고 소금을 넣는 것이 아니라 땅 속에 묻혀있는 소금을 파내어 가지고 팔았기 때문에 소금이 굉장히 그 시대에는 귀하고 비싸게 팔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루에 그 소금을 담아가지고 무게를 어, 속이기 위해서 거기에다가 흙을 섞어 놓는 경우가 다분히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많은 소금 자루 가운데 흙을 같이 섞어 놓아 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무게를 더 많이 나가게 해가지고 돈을 더 받아내려고 하는 그런 속이는 행위가 종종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소금 자루에 비가 와가지고 물이 들어가면 소금이 녹아버렸잖아요. 그러면 남는 건 흙밖에 없잖아요. 그 소금인 줄 알고 보았더니 흙밖에 없으니 이게 맛이 나요, 안 나요? 안 나니까 그걸 버려서 밟힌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시대의 사람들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무게를 덜 내려고 거기다가 흙을 섞어가지고 비가 와서 녹아버려, 녹아서 맛도 나지 않는 흙만 남았으니 버려져서 아무짝에 쓸모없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는 일이 있었더라고 하는 거죠. 맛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성도들은 그 맛이 무엇으로 드러내야 되겠습니까? 세상에서 할 수 없는 일이죠. 우리는 주님의 그 받은 은혜대로 살아가는 것, 그 주의, 주님 주시는 말씀에 따라서 우리 주님이 배우라고 하신 겸손과 온유함과 그 사랑이 이 세상에 참된 맛이 될 줄로 압니다. 우리는 이 또한 사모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빛이 되셔서 그 빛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우리가 뭔가가 뛰어나고 탁월해서가 아니라 주님만 닮아가고 주님만 따라가기만 해도 세상을 밝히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끊임없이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빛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것은 주님과 연결되지 않을 때예요. 주님을 따르지 않을 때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함께하지 않을 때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어두움이라고 비유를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빛나는 인생이 되고요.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어두움이 있기 때문에 어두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가나 어떤 자리에 있어도 표가 날 수밖에 없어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 성품과 그 성향과 말하는 것과 태도가 다릅니다. 그런데 이것을 부끄러워했던 적도 종종 있었어요. 여러분, 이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다수가 악한데 나 혼자 선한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이것이 삐된 거예요. 절대로 가릴 수도 없고 숨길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연약한 자들이 다수가 어두움에 있고 나만 밝으니까 나는 왜 이렇지라고 내가 잘못된 줄 알고 또는 나만 빛나는 것이 부끄러워서 되려 자신 스스로를 흑칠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리석은 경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받아 받은 은혜 가리는 행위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더 밝혀나가야 됩니다. 이 시대 앞에 더 온유하고 겸손하고 사랑의 빛을 밝혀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간절히 간구하시고 그렇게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날마다 사모하며 나아가셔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중에 십육 절의 말씀 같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주지 않으셨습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를 살려주셨다, 그 말인 거예요. 심판으로 통하여서 멸망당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구원케 해주셨어요. 그 구원의 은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남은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이에요. 우리 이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 이 세상 앞에 가운데 빛과 같이 소금과 같이 주님 앞에 온전하고 합당한 말씀에 따른 그 착한 행실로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려 나아가기로 사모하시고 또 그와 같은 모습들이 우리 온 성도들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신 이 가르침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생명의 말씀을 소유하지 못하여서 세상에 있는 것을 따르고 소유하면 잘 사는 줄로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진리를 알고 생명의 말씀을 따르는 자로서 이 가르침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말씀의 삶이 더욱더 우리의 삶 속에 오늘 이 시대를 밝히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케 하는 귀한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에 부름받은 줄로 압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과 그 뜻함이 이 말씀이 세워지는 것인 줄로 알아서 더욱더 이 같은 말씀에 따라 온 마음을 다하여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소금과 같이 빛과 같이 사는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어두운 세상 온전히 주의 생명의 말씀의 빛으로 온 세상을 밝혀 어두운 삶 속에 갇혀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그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들이 이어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같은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온 소그룹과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 나아가는 이 일에 힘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로 세상의 혼란한 이 상황 속에 뜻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어려움과 고난 속에 처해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부르시는 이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게 하시며 하나님께 큰 영광 돌려 나아가는 은혜의 참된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돌아보며 주의 주시는 말씀에 따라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게 해 주시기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빛과 같이 소금과 같이 하나님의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려 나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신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주의 성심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